이사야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은 모든 탄식을 그치게 하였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각 나라에 대한 심판의 경고를 환상을 보여주면서 선포하게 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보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네겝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해변 광야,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 바벨론이 마치 회오리 바람이 휩쓸듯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 환상을 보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이 환상을 보면서 이사야가 어떤 심정으로 이것을 바라보고 있는가, 성경은 이 부분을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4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소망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바벨론의 심판의 그 끔찍함을 바라보면서 이사야는 어떻게 이 부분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요통이 심했다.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을 느끼고 있다. 너무나 괴롭고 어지러워서 두렵다. 바벨론의 심판을 바라보는 이사야의 심정입니다. 이런 이사야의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최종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는 사람이다. 우리는 이 세상의 종말도 알고 우리의 종말도 알고 다 말씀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요. 두려워하면서도 복음 외에는 피할 길이 없기에 견딜 수 없는 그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있는 것이지요. 이 세상의 종말을 알기에, 사람의 종말을 알기에 두렵고 숨이 턱턱 막힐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 있을 때 복음 외에는 이 심판을 피할 수 없게 선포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이사야의 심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믿는 사람이면 죽음 앞에 당당하지 않겠느냐. 죽으면 부활이고 죽으면 부활의 아침을 천국에서 맞이할 텐데 무엇이 두렵겠느냐, 이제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는데, 통계적으로 보면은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더 죽음 앞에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아니, 두려움의 그 강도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죽음 앞에는 다 두렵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죽음을 더 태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죽음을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죽음 후에는 좋은 그냥 거기 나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이 죽음이 어떻게 왔는지 알지요. 죄로 인해서 죽음이 왔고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걸 압니다. 그러기에 두려운 것이죠. 그러나 그 심판 가운데 있는 그 두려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여 부활의 소망으로 나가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서도 마지막 종말을 바라보고 심판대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되 이 두려움 안에는 소망도 있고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하나님이 주실 보상도 생각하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가 공존하지만은 오늘의 이 이사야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벨론 심판에 이어서 에돔과 아라비아에 대한 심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1절 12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두마라는 것은 에돔 형제지요. 유다의 형제입니다. 그 에돔의 가장 대표적인 지역이 두마입니다. 그래서 두마에 대한 경고다, 그런 것은 에돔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어떤 나라입니까? 유다가 바벨론의 심판을 당할 때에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합니다. 형제가 심판을 당하고 있는데 기뻐하는 것이지요. 야, 내 이제 경쟁자가 저렇게 패하는 거 보니까 이제 우리가 아침이 올 것이다. 파수꾼이 이제 그걸 보면서 아, 우리에게 이제 밤이 지나고 아침이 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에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무엇이라 말합니까? 너가 아침이라고 생각하냐? 밤이 올 것이다. 이 밤이 곧 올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진정한 아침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이 아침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지요. 많은 사람들은 내 경쟁자를 이겨서 내 경쟁자보다 높이 있어서 내 경쟁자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 내 인생이 펴지겠다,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또 내 인생의 아침이 오는 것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실패해서 저 사람이 실패함으로 오는 유익, 기쁨으로 인해서 아침을 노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침은 오래 못 간다는 겁니다. 곧 밤이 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침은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비록 오늘 유다 백성들처럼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바벨론 포로라는 이 밤 가운데서도 아침을 볼 수 있고 아침을 노래할 수 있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침을 맞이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아침이라는 겁니다. 누가 무너졌기 때문에, 누구 때문에 오는 유익 때문에 아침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많은 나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전 세계 온 족속에 대한 심판을 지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모든 탄식. 내게 탄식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탄식이 하나님 안에서 고백되고 드려지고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아침을 바라보고 있느냐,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온 세계 그 바벨론이 무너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유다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에돔이 깔깔거리면서 웃을 때 곧 밤이 올 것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인생이 다 이렇다는 겁니다. 오직 모든 나라를, 모든 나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탄식을 그치게 하실 분, 오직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아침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인생의 저녁이 되어서 내 인생을 마칠 때에도 두려워하면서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 기도할 때에 탄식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의 노래로 바꾸시고 때론 내 인생의 밤이 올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아침을 노래하고 결국 아침을 맞이하게 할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